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마늘쫑 무침을 맛있게 해드릴게요. 더운데 불 앞에서 볶고 하지 말고 맛있게 무쳐보도록 할게요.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마늘쫑 이백 그램하고 통마늘 오른손으로 한 줌 준비했습니다. 통마늘은 이렇게 반으로 좀 잘라주세요. 마늘쫑 무칠 양념 소개합니다. 고추장 두 스푼하고 통깨, 참기름, 고운 고춧가루, 올리고당, 매실액, 진간장, 국간장, 소금 필요합니다. 소금은 살짝 데칠 거거든요. 그렇게 해야지 아삭아삭합니다. 국산 남해 마늘쫑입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주세요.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 넣고 마늘쫑을 넣고 살짝 한 번만 데쳐줍니다. 이렇게 해야지 아삭아삭합니다. 찬물에 바로 한번 헹궈주세요. 찬물에 헹궈줍니다. 뜨거운 기를 빼줍니다. 이렇게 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. 키친타올을 깔고 수분을 좀 닦아주세요. 물기를 닦아서 이렇게 준비해줍니다. 이제 양념 시작할게요. 고추장 두 스푼에 진간장 두 스푼 넣어주세요. 국간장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매실 두 스푼 넣어줄게요. 올리고당 세 스푼 넣어줍니다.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참기름 약간 넣어줄게요. 통깨 넣어줍니다. 여기에 마늘 좀 다 넣어주고요. 마늘 넣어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음, 맛있겠어요. 마늘쫑은 혈액순환도 좋게 하고 알리신이 많아가지고 몸에 굉장히 좋아요. 면역도 높이고 혈액순환도 잘 되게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무쳐 드시면 건강에도 좋으니까 맛있게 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자, 감사합니다. 부산아지매표 마늘쫑 무침이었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 테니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
음, 양념도 맛있고 굉장히 들큰하면서도 아삭한 맛이 나면서 맛있어요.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면역 챙기시기 바랍니다.